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말 알씨라이프입니다. 차는 서밋. 자, 1일 1 서밋. 요즘 뭐 1일 1이 아니라 1일 2죠. 자, 저는 키시고요. 그 다음에 스위치를 이렇게 보시면은, 자, 이렇게 앞에 LED가 쫙 나오고요. 뒤쪽에도 또 LED가 쫙 나옵니다. 이거 새 거니까 뺄게요. 이거 필요 없습니다. 이거는. 자, 전원 딱 키시고, 바닥에도 딱 씌우시고, 자, 이렇게 자, 됐죠? 자, 서밋입니다. 서밋. 자. 서밋은 어떤 역할이냐면, 이렇게 상단 올리시고 락을 잠그면은 이게 엄청난 주행성을 볼 수 있죠. 보세요. 말도 안 되는 주행성. 말도 안 되는 이 엄청난 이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. 다시 후진. 자, 그렇죠. 다시 한 번 더. 자, 예. 세상에 없는 차. 바로 그 차가 서밋이죠. 자, 세상에 없는 차 서밋. 자, 멋지게 출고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지상 능력을 최대한 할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. 서보도 힘도 좋고요. 서보 두 개 들어있어서. 오케이. 간단한 영상이니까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출고시도록 하겠습니다. 1일 1서밋 띠용.